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생강 심어놓은 데 왔는데요. 이제 생강 심어놓은 자리에다가 이제 이 우리 저 텃밭에서도 이렇게 이제 차광막 이렇게 이제 있으면은 이렇게 그 생강 이렇게 심어놓은 데다가 이렇게 이제 차광막을 이렇게 씌워주면 좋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생육 조건이 고온 다습한 데서 잘 자라는 작물이지만은 너무 이제 30도 이상으로 얘들이 이제 올라가면은 성장이 이게 잘 안 되거든. 더디게 되어버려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늘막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그늘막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이제 그늘이 이렇게 싹 비춰져. 그래서 기온을 조금 더 떨어뜨려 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장마 기간인데도 이제 그 비가 잠시 멎으면은 이제 약 기온이 이제 이를테면은 이제 32도 이렇게 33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죠. 급격하게. 예, 그래서 보면은 잎이, 예, 보면은 이렇게 아주 썩 건강해 보이지가 않아. 지금 한참 이제 분열이 이제 돼가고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 보면은, 자, 벌써, 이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나 분열이 됐네. 벌써 이렇게 이제 막 분열이 돼가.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쭉쭉 이렇게 분열이 돼가고 있거든요. 근데 잎이 보면은, 썩 건강해 보이지가 않아요. 저희도 이제 오늘 지금 쳐줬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자, 분열이 막 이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제 네 개. 막 이제 분열이 이제 며칠 상간에 이렇게 많이 변하네요. 이것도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여덟 개나 되네요. 봐. 여덟 개나 분열이 됐어 벌써. 하루하루가 이제 다르게 이렇게 변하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를 이렇게 쭉 보면은, 자, 요것은 이제 며칠 전에 해줬어요. 이제 또 해놨는데 용도를 또 다른 데다 또 미리 써버렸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나중에 해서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제 못해서 이거는 이제 건초로다가 이렇게 이제 위에다가 이제 해줬거든요. 근데 건초나 이제 부엽토가 있으면 가장 좋고, 부엽토를 해주면은 제가 몇 년 동안 쭉 해봐도 부엽토 해주면은 생강이 확실히 잘 되더라고요. 부엽토 위에다 이렇게 깔아주면 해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등겨나, 등겨에도 좋고, 이렇게 이제 건초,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은 저희는 이제 건초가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 있는 거 있어 가지고 이렇게 건초를 해주고, 이제 건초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퇴비 만들어 놓은, 제가 만들어 놓은 퇴비를 살짝 이렇게 뿌려줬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보습이 얘가 이제 잘 되거든. 보습이 잘 돼서 이렇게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캘 때 보면은 이제 막 엄청나죠. 이제 이 정도 지금 벌써 이제 뭐 이제 7개, 8개 이거 분열됐으면 이런 애들은 30개 이상 막 분열이 되거든. 이렇게 캘 때 보면 이제 보면 또 상당히 우람할 거예요. 1.5kg 이렇게 나가는 애들이 이렇게 분열이 잘 되면 분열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며칠 상관 아주 쭉쭉쭉. 그래서 지금 비료는 이제 2번에서 3번 이렇게 이제 주죠. 그래서 육분은 6월 말에서 7월 상순, 또 7월 말에서 8월 상순, 또 8월 말에 이제 이렇게 이제 3번 이렇게 나눠서 이제 두시던가, 아니면은 6월 말에서 이제 7월 상순에 한 번, 이제 8월 말경에 한 번, 이렇게 해서 이제 2번 주시던가 그러는데, 저희는 이제 이렇게 3번을 줘요. 3번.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한꺼번에 많이 주지 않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주거든요. 잎 상태가 약간 이제 누릇누릇하면서 이제 썩 건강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일단은 건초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을 일단 위에다 조금 올려놨으니까 얘들이 이제 수세가 좀 어느 정도 안정되면 이제 그 웃비료 주려고 그래요. 웃비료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보면서 웃비료는 급할 게 없어요. 급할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게 보면서 얘들이 생육 상태에 이게 봐가면서 웃비료는 그렇게 주시면 돼. 꼭 그 때 돼서 이제 그런 것보다도 들이 상태를 봐가면서 이렇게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생강밭은 잡초가 아주 상당히 좀 고치거리죠. 그래서 이제 잡초가 고치거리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비닐, 이제 이 고랑에는 이렇게 잡초 매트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잡초가 없어. 보면은 잡초가 없는데, 이제 그 대신에 이제 잡초가 없는 대신에 이제 비닐을 이렇게 분열이 될 때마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찢어줘야 돼. 이렇게 이제 분열이 막 되거든요. 그러면 얘하고 이제 이쪽 얘하고 거의 붙어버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비닐을 저희는 이제 이렇게 얘가 이제 8개 이렇게 7개 8개 분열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미리 이제 찢어서 이렇게 가운데 몰아놨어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거 건초로다가 싹 덮어버렸어. 풀이 안 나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보습이 이제 제대로 이제 싹 돼서 이렇게 분열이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잎이 이렇게 약간 덜 건강한 것 같은데 이제 며칠 지나면 이제 수세가 이제 더 회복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또 조금 회복되면은 그때 이제 웃비료를 주는데, 웃비료는 저희는 NK비료를 줘요. NK 복비가 있으면 NK 복비 주면 더 좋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땅을 파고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살짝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다 이런 건초나 이런 거 이제 살짝 이렇게 덮어주는 이제 그런 형식으로 이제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이제 생강 이렇게 밭에 이렇게 이제 심어놓은 데 와서 이제 뭐 밭이라기도 그렇죠. 텃밭에서 이제 뭐 조금 심어놓고 이제 밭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아무튼 그 지금은 이렇게 그 대농도 그 대농이지만은 이렇게 소농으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셨죠. 그 관심도가 또 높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소농 하시는 분들도 이제 이런 작업들을 해주시면 이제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된다. 그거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영상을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